안녕하세요. 아찌의 운동TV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운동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오늘 할 주제는 허벅지 뒤에 있는 햄스트링근에 대한 스트레칭이에요. 햄스트링근에 대한 스트레칭은 운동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거예요. 그리고 군대를 갔다 온 사람도 누구나 해봤을 거고. 왜냐하면 그만큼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 정말 많은 움직임을 담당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누구나 해봤을 그 스트레칭을 제대로 하는 사람은 정말 10%나 될까요? 10%도 안 될 거예요. 오늘은 그 스트레칭을 어떻게 해야 되고 왜 그런지에 대한 거를 조금 이해하고 갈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드릴게요. 스트레칭에 대한 부분을 하기 전에 한 가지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뭐냐면 햄스트링근은 어디에 붙어 있냐라는 거예요. 이름적인 거 다 빼고 섬세한 것들 다 빼고 갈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중요한 건 이해예요. 이해만 할 수 있다면 솔직히 전문가가 될 거 아니라면 너무 지식적인 거 굳이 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보자고요. 햄스트링근은 총 4가지 근육인데 그 중에서 3가지가 좌골, 우리 엉덩이 뼈에 붙어서 밑으로는 비골과 척골이라 그러는데 정강이 뼈의 양쪽 사이드 쪽에 붙어 있어요. 두 개는 바깥쪽, 두 개는 안쪽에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 전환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는 제껴두고 오늘 부분은 딱 요것만 기억하세요. 아, 좌골에 붙어가지고 비골과 경골에 두 개씩 나눠 붙어 있구나. 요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오케이, 이해가 되셨어요? 지금 왜 이게 중요하냐면 어디 붙었냐 안 붙었냐 그걸 외우자라는 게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어떤 현상들이 생긴지는 알아야죠. 그래야지만 햄스트링근 스트레칭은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이게 정리가 되겠죠. 자, 봅시다. 지금 좌골에 붙어 있기 때문에 햄스트링근이 짧아지면 골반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골반의 입장에서는 골반을 후방경사, 즉 밑으로 끌어당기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얘가 짧기 때문에 밑으로 골반을 끌어당겨 버리는 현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무릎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무릎 입장에서는 짧아지면 무릎을 뒤로 보내버리는 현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골반이 후방경사가 된 상태에서는 아무리 햄스트링근 스트레칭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햄스트링근의 핵심은 뭐다? 후방경사가 된 상태에서는 스트레칭이 되지 않는다. 저번에 스쿼트 할 때 말씀드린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전방경사가 돼야지만 허리가 펴진다 얘기 드렸죠. 후방경사가 되면 허리가 펴지지 않는다고 얘기 드렸어요. 그 부분 안에 햄스트링근도 조금의 담당을 하는 거예요. 햄스트링이 짧아버리면 후방경사를 만들어내고 후방경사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내려가려고 하면 햄스트링근이 늘어나는 게 아니고 허리가 늘어나는 부작용이 생기는 거죠. 그럼 뭐가 돼야 된다? 맞아요. 아, 허벅지가 내전이 돼야 되는구나. 내전이 돼야지만 전방경사가 만들어지고 전방경사가 만들어져야지만 햄스트링근이 늘어날 수 있는 구조를 갖추는구나. 그리고 또 한 개 더 뭐? 그래야지만 허리를 늘리지 않고 햄스트링근을 늘릴 수 있구나.
여기서 한 개만 정리하고 갈게요. 뭘 정리하냐면 우리는 골반을 중심으로 밑으로는 햄스트링근이 연결되어 있고 위로는 허리에 붙어 있는 근육들이 장골에 붙어서 붙어 있다. 그러면 얘는 시소와 같아요. 햄스트링근이 늘어나면 허리는 늘어나지 않고 허리가 늘어나면 햄스트링근은 늘어나지 않아요. 이까지 이해되세요? 오케이, 좋아요. 골반에 붙어 있는 두 쪽의 시소가 한쪽이 많이 늘어나면 반대쪽은 늘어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가 늘어나지 않는 구조를 만들어줘야 햄스트링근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는 구조가 된다. 두 번째는 햄스트링근은 골반, 좌골에 붙어 있지만 종아리, 정강이뼈, 그러니까 경골과 비골에 붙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관절을 지나간다. 그러면 햄스트링근 입장에서 골반에서 담당했을 때의 햄스트링근과 무릎에서 담당했을 때의 햄스트링근은 틀리다라는 거예요. 무릎을 핀 상태에서 햄스트링근 늘리면 햄스트링근 밑쪽이 늘어난다. 무릎이 굽힌 상태에서 햄스트링근 늘리면 햄스트링근의 위쪽이 늘어난다. 그 이유는 관절의 움직임과 연관이 있다. 이렇게 해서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 햄스트링근은 양쪽으로 나뉘어져서 바깥쪽과 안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양쪽 다 늘려줄 필요가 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내려갈 때 햄스트링근 자체는 안쪽에 있는 햄스트링근이 훨씬 더 스트레칭이 잘 된다. 그 말은 외측에 있는 햄스트링근은 조금 별도로 스트레칭 해줄 필요가 있다. 특히나 이런 분들, 방향 전환을 많이 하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 있죠. 어떤 운동이죠? 일예로 축구. 축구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외측에 있는 햄스트링근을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자, 네 번째. 내가 후방경사가 너무 심하다면 일반적인 스트레칭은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도구를 활용해보자. 다섯 번째는 허리를 숙여서 더 내려가려고 하지 말고 허리를 핀 상태로 햄스트링근이 지그시 당길 정도만 내려간다. 그 후에 스트레칭은 발목을 당겨서 스트레칭을 조절한다. 이때 발가락을 당기는 게 아니고 발목을 당겨 주셔야 된다. 이렇게 당기면 실질적으로 햄스트링근과 비복근 그리고 아킬레스건이 동시에 같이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자, 이 네 가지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시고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잘 이해하고 잘 따라오셔야 돼요. 왜냐하면 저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작은 차이가 정말 큰 결과물의 차이를 만들어내요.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서서 하는 스트레칭 방법이에요. 서서 하는 스트레칭 방법. 자, 우리 서서 이렇게 스트레칭 많이 하잖아요.
예. 근데 이 스트레칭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죠? 햄스트링을 늘리기 위해서 허리를 같이 사용하게 되죠. 아까 제가 얘기 드렸죠. 햄스트링근을 쓰기 위해서는 허리는 사용이 줄어야 된다. 그런데 얘는 어떻게 돼요? 햄스트링근도 늘리고 허리도 늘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효과적인 스트레칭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럼 뭐가 돼야 되죠? 허리는 펴야 된다. 이해가 되세요? 1번에 대한 원칙, 허리가 펴져야 햄스트링근은 충분히 늘어난다. 자, 허리를 펴고 내려갈게요. 자, 허리를 펴고 내려갔어요. 허리를 펴고 내려갔는데 지금처럼 내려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우리는 엉덩이를 뒤로 빼서 몸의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습성이 생겨요. 이게 어떤 문제를 만드냐면 햄스트링근이 전혀 당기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이 상태에서 중심을 앞쪽으로만 이동하시면 돼요. 됐어요. 앞쪽으로 이동한 상태에서 허리를 핀 상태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시면 햄스트링근이 당기는 느낌이 충분히 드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고요? 허리가 펴진 자세를 찾는다. 두 번째는 중심을 앞쪽으로 이동한다. 그렇죠. 무릎 대도 상관없어요. 무릎 대셔도 상관없어요. 허리가 펴지고 앞쪽으로만 기우시면 돼요. 이것만으로 밑에 있는 햄스트링근은 충분히 당기겠죠. 2번 아까 말씀드렸죠. 무릎이 펴지면 밑에가 당긴다. 무릎이 굽혀지면 위가 당긴다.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뭘 하면 되죠? 무릎을 굽혀서 엉덩이를 더 뒤로 빼셔서 중심을 앞쪽으로 기울이시면 위에 부분이 당기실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충분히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 아, 나는 후방 경사가 심해서 내려가는데도 허리가 펴지지 않아. 또는 나는 허리를 폈는데 내가 펼 수 있는 각도는 요 정도가 다야. 그래서 아까처럼 중심을 기울이려고 하니까 척추 기립근에 너무 긴장이 들어가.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지금 같은 스트레칭을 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 방법은 한 발씩 하시는 거예요. 한 발씩 하실 때는 내려가셔서 중심이 어디로? 뒤로 가야 된다. 뒤로 갈 때 뭐가 뒤로 가야 돼요? 엉덩이를 더 뒤로 뺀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발을 지금처럼 flex 꺾어주시면 햄스트링근의 스트레칭이 만들어진다. 두 번째, 위에가 당기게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했죠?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를 조금 더 뒤로 뺀다. 지금처럼 하시면 햄스트링근이 늘어나고 허리에 대한 긴장감이 생기지 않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서서 할 때 지금처럼 숙이는 거를 좋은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도구가 없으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조금만 도구만 있다면 요것보다는 이 상태로 자기 높이, 자기가 올렸을 때 뒤에 무릎이 펴질 수 있는 정도의 높이를 찾고 올리시면 돼요. 저는 요 정도가 스트레칭이 돼서 이 정도로 올리고 진행을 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요렇게 딱 올리고 난 다음에 아까처럼 밑으로 스트레칭을 하려고 내려가면 얘도 100% 허리가 굽어요. 뭐가 잘못된 거냐면 이때는 고관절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다리를 올린 쪽 고관절을 몸쪽으로 끌어당긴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이 상태로 딱 서보시면 내가 허리를 굽힐래도 굽혀지지 않아요. 잘. 자, 조금만 내려가셔도 이게가 당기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 조금만 내려가는 당기는 느낌에서 앞꿈치만 지그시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생각보다 강한 자극점이 밑에서 잡히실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때 하셔야 될 거 아까하고 똑같아요. 한 발로 할 땐 뭘 해야 된다? 중심이 뒤로 가야 돼요. 그렇죠. 골반을 바로 잡고 중심을 뒤로 당겨오면 햄스트링근은 엄청나게 당기는 부분이 만들어질 거다. 그럼 우린 뭘 안 썼죠? 허리를 쓰지 않은 거예요. 허리가 아예 앞으로 숙여지지 않았고 몸은 그대로 세운 상태에서 중심만 뒤로 당겼을 뿐인데 햄스트링근은 늘어나요. 이해가 되세요? 이 부분 다시 내한테 맞는 높이를 찾는다. 그때 맞는 높이는 뭘로 결정한다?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완전히 펴질 수 있을 정도에 대한 높이를 찾는다. 그 상태로 다리를 올리고 난 다음 내 골반을 똑바로 놓고 앞으로 밀려 있는 게 아니고 똑바로 가져와서 중심을 뒤로 당겨온다. 중심을 뒤로 가져온다. 그러면 햄스트링근은 내가 내려가지 않아도, 뭐가? 허리가 내려가지 않아도 충분히 당겨지는 느낌이 들 거다. 이 상태에서 마지막 자극점은 뭘로 만든다? 발을 몸쪽으로 끌어당기는 걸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엄청 당겨요. 그렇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햄스트링 밑에 스트레칭. 골반 고관절 쪽 햄스트링근을 스트레칭 할 때는 어떻게? 아까 똑같죠? 무릎 굽힌 상태에서 뭘 한다? 엉덩이를 뒤로 빼준다. 이때는 상체를 얘 몸에 붙인다고 생각을 하세요. 붙인다 생각하고 그 상태에서 아까처럼 똑같이 엉덩이를 뒤로 빼준다. 이해가 되세요? 다시 한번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상체를 몸쪽으로 가져간다. 그때 허리가 굽지 않게끔 신경 쓰고 그 상태에서 중심을 뒤로 가져온다. 뒤로. 그렇죠. 그러면 밑에 부분이 당기시는 느낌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처럼 서서는 동작을 취하시면 돼요. 지금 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두냐면요. 내 혼자 운동할 때는 내한테 맞는 거 하면 돼요. 그런데 내가 단체로 운동하는데 내 혼자 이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에 대한 것들을 얘기 드리고 그때그때 맞게끔 올바른 스트레칭을 하시라고 여러 가지에 대한 경우의 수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 말씀드릴게요. 자, 대부분 이렇게 앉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등이 말려요. 이 상태 스트레칭이 내려가면 어디가 늘어난다? 아까 얘기했죠? 후방 경사가 돼 있기 때문에 햄스트링근이 늘어나는 게 아니고 허리가 늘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가 작살난다. 그럼 우린 뭘 해야 되죠? 아, 전방 경사를 만들어줘야 되는구나. 그러기 위해서 먼저 하셔야 될 게 손을 옆에 짚고 엉덩이를 뒤로 빼요. 엉덩이를 뒤로 빼서 몸을 똑바로 세우는데 이때 내 좌골이 땅바닥에 딱 짚여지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렇게 짚여지지 않는다면 지금 스트레칭은 할 수 없다. 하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내려가는 부분들은 효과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됐다 해도 지금처럼 내려가는 것 자체는 효과적이지 않아요. 필라테스나 무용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핀 상태로 허리를 펴고 내려가는 것들을 설명을 해요. 그런데 정말 죄송하지만 대부분, 그러니까 한 70% 이상 사람들은 그 자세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안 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 앉아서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 두 발로 같이 가져가지 마시고 한 발씩 하세요. 자, 그러면 제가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자, 한 발씩 스트레칭을 한다. 자, 한 발씩 스트레칭 하는 방법. 이렇게 접어서도 한 발로 할 수 있겠죠. 또는 이렇게 접어서도, 또는 이렇게 접어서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게 좀 더 나을까요? 햄스트링을 스트레칭하기 위해서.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이 동작이 좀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허벅지가 내전되는 거고, 얘도 외전되는 거고, 얘도 외전되는 거죠. 이쪽 허벅지 기준으로. 그러니까 잡아줄 수 있는 기준면이 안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스트레칭을 하시려면 뭐부터 해야 된다? 똑같이 엉덩이 다시 빼셔야 돼요. 엉덩이를 빼서 내 좌골을 땅바닥에 정확하게 놓고 그 상태에서 스트레칭 내려가셔야 돼요. 되시겠어요? 근데 한번 체크해 보세요. 지금처럼 놓고 하는 게 가장 자극점이 약해요. 그런데 무릎을 눌러주면 조금 더 자극점 잘 잡히겠죠. 근데 얘도 자극점 좀 약해요. 그런데 내전을 시켜놓고 엉덩이를 바로 잡고 허리를 핀 상태로 조금만 내려가도 아까보다 훨씬 더 큰 자극이 잡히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오케이, 느껴지세요? 오케이, 좋아요. 자, 지금처럼 스트레칭을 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다. 그런데 얘도 후방경사가 심한 사람들은 못해요. 그분들은 또 허리가 굽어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허리를 전방경사하기 위해서 지금처럼 자세가 안 되면 무릎을 위로 꿇어앉은 상태에서 스트레칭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고, 그게 아니면 도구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블록으로 된 거를 사용하시든 아니면 덤벨 이런 거 사용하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리에다 올리는 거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리에도 올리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다리를 올리고 동작을 취할 때는요, 조금의 후방 경사가 돼 있어도 내려가시면 충분히 스트레칭이 만들어져요. 근데 좀 더 효과적인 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자세에서 스트레칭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오케이, 좋아요. 이때도 허리는 굽으면 안 되겠죠. 허리는 피고 해야 되겠죠. 오케이. 자, 이 상태도 마찬가지로 피고 하면 밑에, 무릎을 굽히고 내려가면 위에. 이해가 되시죠? 오케이, 좋아요. 자, 앉은 김에 한 개 더 설명을 드려야 돼요. 뭘 설명드려야 되냐면, 저번에 스쿼트 할 때 말씀드렸던 건데 발과 발목과 햄스트링근에 대한 관계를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얘를 옆으로 보여드리는 게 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좀 더 낫다. 자, 보세요. 이때 발끝을 당기는데, 발끝을 당긴다라는 부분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자, 올바르게 하는 발목을 당기면요, 지금 보이세요? 제 다리가 땅에서, 제 발이 땅에서 들려요. 다시 발목을 정확하게 당기면 내 발은 땅에서 뜨고 무릎은 땅 쪽으로 지지면이 잡혀져요. 지금처럼 돼야지만 아킬레스건, 비복건, 햄스트링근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스트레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발끝을 당기는데 발가락이 당겨지면서 무릎이 들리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뭐가 안 된다? 발목에 대한 가동성에 대한 부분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발끝을 지금처럼 당겨보는데 발가락이 지금처럼 당겨진다. 발가락이 지금처럼 당겨진다. 이분들 무조건 바꾸세요. 발바닥이 안정적이지 않으면요, 위에 있는 관절들 싹 다 망가져요. 싹 다 망가지시니까 내가 발끝을 당길 때 뭘로 당긴다? 위에 있는 걸로 당기려고 하지 말고요, 밑에 있는 비복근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당기세요. 이해가 되세요? 쉽게 얘기해서 발목이 움직여지지 못하니까 발가락이 거기에 대한 보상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 보상작용은 분명히 위에 있는 관절들을 망가뜨려요. 우리 동전 쌓기 하잖아요. 동전 쌓기 할 때 밑에 있는 동전이 삐뚤어져 있으면 위에는 어떻게 돼요? 전부가 다 불안정해지죠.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발가락을 당기는 게 아니고 발목을 당겨서 스트레칭을 하는 연습을 해라. 꼭 기억하세요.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얘기했던 거 뭐였죠? 외측에 있는 햄스트링근을 별도로 늘려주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외측에 있는 스트레칭은 공통이에요. 어떻게? 아까처럼 내려가는 부분을 다리를 좀 더 내측으로 돌린 상태에서 내려가면 외측에 있는 햄스트링근이 조금 더 늘어나는 작용이 만들어져요. 지금처럼 하시면 허리에 대한 부담을 느끼지 않고 햄스트링근을 충분히 잘 늘리고 스트레칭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빠졌어요. 분명히 햄스트링근은 잘 늘어나요. 잘 늘어난다라는 건 뭐죠? 햄스트링 입장으로 봤을 때는 고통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아이가 달려가다가 넘어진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프잖아요. 얘도 아파요. 그러면 우리 몸은 통증이라는 게 만들어지면 수축하려고 해요. 근데 우리는 늘리려고 하잖아요. 그때 해야 될 게 뭐냐면 호흡이에요. 호흡은 어떤 역할과 같냐면요. 넘어져 있는 아이한테 일어나, 괜찮아, 별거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격려와 같아요. 그런데 호흡을 안 해버리면 이런 거와 똑같아요. 야, 일어나! 괜찮아! 이런 거와 똑같아요. 그만큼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햄스트링 입장으로 봤을 때. 아니, 모든 근육의 스트레칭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되죠? 우리가 충분히 늘어나서 자극점이 있을 때 호흡을 천천히 뱉어주셔야 돼요. 그랬을 때 근육은 아, 괜찮은 거야. 이거는 괜찮구나. 위험한 게 아니구나 하고 늘어나려는 습성이 만들어져요. 이 부분 까먹으시면 안 돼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뭐? 호흡이다. 자, 그러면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뭐가 돼야 된다? 허벅지는 내회전이 돼야 된다. 내회전을 하는 이유는 뭐다? 허리를 펴기 위해서다. 허리를 피는 이유는 뭐다? 허리가 펴져야 햄스트링근이 충분히 늘어날 수 있는 구조를 갖춘다. 자, 햄스트링근을 충분히 늘리기 위해서 한 개 더 해야 될 게 뭐다? 햄스트링근이 먼저 내려가 스트레칭을 하고 난 다음 발을 지그시 몸쪽으로 당겨주면 햄스트링근은 더 많이 늘어나게 돼 있다. 이렇게 더 많이 늘어날 때 우리 햄스트링근은 많은 긴장을 하게 될 거고 그로 인해서 수축하려는 성향이 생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된다? 호흡을 뱉어서 햄스트링근의 긴장을 풀어줘야 된다. 즉 햄스트링근을 위로해줘야 된다. 그렇게 해서 허리에 대한 부담을 느끼지 않고 햄스트링근 충분히 늘리고 충분히 늘리면서 햄스트링근과 비복근, 발목과 발가락에 대한 구조의 관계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햄스트링근 스트레칭 어디 가서 하시든 안전하게 그리고 욕먹지 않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